자, 이제 요리 시작해볼까요?
제가 왜.
아, 나 벌써부터 걱정이야. 저 많이
나 오늘 아구 이뻐 안 왔다는 거에 기분이 좀 좋아졌어.
근데 이뽀가 레시피를 또 손수 적어줬어. 이뽀 레시피인데 일단 첫 번째부터 우리 좀 틀렸어. 술을 30분만 불리라는데 지금 1시간 반 불렀어.
준씨 아까 자리 비켰어야지.
<laughs> 어! 양갱아, 설탕이랑 식초 있어?
시바리?
왜 이리 작아 보이냐?
설탕, 식초, 소금.
설탕, 식초, 소금? 아, 그러면 쫀득아 같이 가자. 우리 엄마한테 인사시켜줄게.
어? 아니야, 괜찮아.
다녀왔습니다.
오케이, 인사 잘하고 와.
짜!
자, 쌀국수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
쌀국수인 것 같지만 우동면이 돼버린 우동 쌀국수. 이보 선생님의 레시피.
아,
난 이뽀님의 요리를 얘가 한다는 것보다 너무 걱정이야 지금.
쌀국수
자, 제가 하는 게 나아.
간 안 볼 거예요, 저도.
보는 게 나아.
적응 그대로 할게 그냥.
그러지 마. 너의 생각을 버리지 마. 사람은 주관적인 생각을 갖고 해야 돼.
쌀국수 왜 이제 양파 조림 같은 것도 있거든? 양파를 볼에 담그고 설탕 1, 식초 1.5, 소금 반 섞으래. 아니 근데 절임을 뭐 그냥 없이 그냥 <laughs>
사람이 이렇게 착할 수가. 의심하지 마.
해츄! 우리 집에 음식물 쓰레기봉투 있었지?
소중한 음식을 왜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려?
이뻐 음식은 안 소중해.
아, 나 고수 안 먹을래.
쌀국수 어떻게 고수를 안 넣어?
어.
이보 선생님은 고수 넣어라 하셨어.
아, 싫어.
이보 선생님 말 들어!
지금까지 고생 많았다 스티브야.
야, 심지어 횡성 한우 불고기 나왔네.
많이 그리울 거야.
<laughs> 너 입 굉장히 고급이다.
거기선 행복해야 돼.
야, 근데
쓸 때나
개 못생겼네.
육수가 없는데?
레시피를 없는 건 이 없네.
쌀국수 육수가?
장난치지 마.
너 쌀국수 육수 안 갖고 왔어.
장난치지 마. 진짜 뻥치지 마.
그렇지, 쌀국수 육수 없어.
진짜 없네?
오늘 유튜브 여기서 끝!
야, 화면 전환 뿅! 나 이럴 수 없어. 나 우리 집 갔다 올게. 야, 나와. 야, 너 어떻게든 살려. 너 유튜브 각 나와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우리 썰고 있을게. 안 되면은 빠르게 시키자, 배민으로.
아, 나쁘지 않.
좆됐다. 맹물 쌀국수? <laughs> 진짜 좆됐다. 근데 오히려 이게 취지에 맞을 수도 있어, 푸린아.
아무리 이뻐도 육수는 갖고 와.
안 되겠다.
뿐이지.
런닝 뛰자.
내 육수?
<laughs> 아, 더러워!
<laughs>
푸린아, 이거 좀 씻어와. 고추랑 그다음에 고수랑 양파랑.
왜 이리 많아?
푸린아, 이것도
왜 이리 많냐고!
재료가 많은 거 어떻게 이뽀 선생님한테 따져.
짜!
나 깨끗하게 씻기 위해서 세제로 씻음.
진짜 지랄하지 마, 진짜.
농약 다 없어짐.
일단은 고추부터 좀 썰게요. 큼직큼직하게 썰으시라 했기 때문에 좀 큼직큼직하게 보기 좋게 썰겠습니다. 이뻐 보여야 된대요. 아, 뭐야?
가스오브시 장고.
아, 좋네. 물이랑 대충 반만 섞어가지고 만들어 보자고.
아, 냄새.
어우, 냄새. 어우, 쉣. 어, 퍽. 와, 고수. 와, 이씨. 와, 이거. 야, 이거 미쳤는데?
고수 꼭 넣어야 돼요?
이보 선생님께 쌀국수는 고수.
왜 이렇게 이뻐 선생님의 말에 <laughs> 신처럼 따르는 한 번쯤 어겨도 되는 거 아니야?
선생님. 아, 이보 선생님의 말은 절대적입니다.
이뻐 선생님이
와, 나 내 방 어떡해?
괜찮아, 내 방 아니잖아. 아니, 씨발, 야, 물이 뚝뚝 떨어지잖아, 미친놈아.
아니 한 번 짜서 와야지 그만.
야, 이씨.
야, 내 방 조졌다.
어우, 고수 냄새 씨.
집에 가고 싶어요. 가고 싶.
선생님 저쪽에선 볼링해요, 양파 가지고.
아, 예. 괜찮습니다.
저 양파 가지고 볼링 한다니까요.
찍어 먹을 때 저렇게 만난 거 혼나고?
괜찮아, 원래 그래요. 이쁜 선생님은 항상 이제 볼링장 양파를 들고 가세요.
에?
아, 고수로 자른 걸로 한 번 안 헹구고 그걸 다 그렇게.
아, 그쵸. 자, 가져오세요.
네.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자, 숟갈. 자,
그건 냄새가 안 없어지나요?
매운기를 안 빼고 그냥
설탕 1, 식초 1.5, 소금 반.
그러니까 생양파에 <laughs> 원래
아니, 너무 많다. 근데 좀 덜자. 밤조수 설탕 한 스푼. 너무 맛있겠고. 야, 이거 씨발, 이거 설탕 아니야 이거. <laughs> 자, 이제 식초 1.5.
섞이긴 해.
아니, 이게 절임이 돼?
아니 이게 섞이긴 해?
뭐 전자레인지 돌려야 돼 이거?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렇게 뿌리는 게 아니라 한 곳에 몰아놓고 그걸 녹인 다음에 뿌리는 게 아니었을까?
야, 너
그래, 맞아.
라는 고민을 지금 방금. 이보 선생님! 이보 선생님 씨발 이렇게 적어주시면 어떡해요? 예?
짜!
야, 근데 이거 쌀국수에 이렇게 레몬도 슬라이스로 들어가?
어! 쌀국수 원래 레몬 들어가잖아.
맞아요?
닦았어?
아, 닦았냐고?
아니야, 훈수 두면 안 된다 그랬어.
맞아. 내가 아는 이보 선생님 절대 닦지 않으셔.
양파렌즈 돌리면 생화학무기 된다.
그래? 늦었어 이미.
우리 집 아니야. 자결식당 집을 많이 제공해준 사람으로서 집을 제공한 사람은 어쩔 수 없어요. 저희 집도 개판 났었어요 맨날.
맞아.
내가 그거 다 치웠어?
내가 제일 개판 많이 났어.
맞아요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우리 집이에요?
저희 집에서도 많이 했어요.
맞아.
베트남에서 고소하는 거 아니야? 우리 요리를 이렇게 모욕했다고.
오빠가 가? 법정?
내가?
응.
난 나는 죄송합니다 할 건데?
오빠 말 제일 잘하잖아.
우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밤사장방 냄새 언제 빠질까? 한 일주일이면 빠지려나?
저희 집도 냄새 한 3일 안 빠졌는데 청소업체 부를까 고민했었는데.
진짜 고수 냄새 좆된다. <laughs>
어, 나 이제 코가 익숙해져서 냄새가 안 나.
여기가 안 나.
어.
부엌이 좋대.
아, 그래?
그래서 내가 아까 콩나물 대충 씻고 나온 게 저기 토할 것 같아서 <laughs> 빨리 들어온 거야.
야, 씨발 냄새. 근데 냄새 막 세진 않은데?
무슨 일?
괜찮은데? 어, 아니요, 센데요? <laughs> 마스크를 뚫고 들어오는데?
일단 여기 일단 놔둬. 이거 근데 이포 선생님께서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잠깐 물어볼게요 지금 전화해서.
네.
야, 걔가 알겠냐? 느낌상 넣겠지?
아니, 집밥 이포 선생님 전화 안 받으시는데?
아, 킹벤이랑 데이트하나 보지. 당해 노!
아, 그럴 수도 있어요. 그게 일리 있는 말이었어요.
날카로웠어요, 저.
가스 국물 8인분
그럼 4명이니까 딱 반 넣으면 돼. <laughs>
맞아? 여러분들, 자, 이걸 어떻게 넣어야 될까요? 칼칼칼 넣습니다 그냥.
칼칼칼?
이보식으로 넣을게요. 얼마나 넣어야 되지? 한 이 정도면 되나?
빙의한 건가?
좀 더 넣어야겠는데? 진짜 거의 아구이뽀 그 자체였다 진짜.
짜!
아, 고기를 한 번 안 볶고 그냥 넣는 거야?
어? 그냥 넣는다고요?
그냥 넣으래. 뭐 어떡하겠니? 아부 이보 선생님은 다 생각이 있으시단 말이야. 어?
맞아. 걔 그때 카레 때 고기 안 익은 거 넣어서 우린 안 익은 고기 먹었어.
그래.
그냥 병원만 갔을 뿐이야.
그래, 맞아. 그때 의사 선생님 있으면 살렸어 진짜. 아, 뭐 금방 익겠지 뭐. 나 고수도 넣으래.
아, 고수! 고수 안 넣고 싶은데!
너 이미 넣었어.
고수는 보통 쌀국수를 다 만들고 위에 얹는 용도.
응, 아니야, 넣고 끓이라 해서 아부 이보 선생님이 응.
아, 그럴 리가 없어.
아하, 뭐하는 짓이야 지금. 어?
선생님! 먹고 싶어요.
아, 이보 선생님이 넣고 끓이시라 했어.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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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됐다. 저거 하는데 그래. 해츄!
자, 이제 면 투하합니다. 어? 아니 근데 그럴싸.
오. 아니, 생긴 건 진짜 그럴싸한데?
난 별론데? 그럼 너희가 먹어.
아니 너도 먹어야 돼 어차피.
가위바위보 하자.
여기 떼써봤자 소용없어 지금.
한 명 몰아가자.
용영 보고 싶어요.
네, 이런 아구이뽀 레시피 같은 거 받아와가지고 유튜브를 위해서 이렇게 이런 거 먹여도 되는 거야?
어.
화면 전환 뿅.
어?
뭐 저기요.
저기요! 이뽀 음식 망치지 마!
선생님 요리에 지금 이보 선생님 요리 자꾸 망치지 마세요.
아?
뭐 넣는 거예요 지금?
나 뭐 안 넣었는데? 나 뭐 넣었어?
방금 뭔가 들어갔는데?
선생님 여기 본인들 그릇이 있거든요.
나 이렇게 큰 그릇 필요 없어. 나 이거 한 번이면 돼.
아니야, 빨리 잡아.
아니, 아니.
잡아!
이보 선생님 말 마지막에 레몬으로 장식해라.
<laughs>
오. <laughs> 이게 뭐야? 잠시.
뭐 이래?
그냥
진짜 먹기 싫은 꿀꿀이죽 같은 느낌이야 이거.
소고기에서 상큼한 맛이 나요.
잠깐만 이것도 먹어보자. <laughs> 씨 무섭네 이건 좀 근데.
소고기에서 상큼한 맛이 난다니까 이게 맞아요?
저한테 왜 따지세요?
아니 양갱아, 나한테 관심이 왜 이리 많아?
잠깐만 님들, 아니 먹기 전에 양파 조리 하나씩. 양파
저 사실 아까 먹어봤거든요? 매워요.
이게 뭔 맛이?
<laughs> 뭐하냐?
먹고 있어.
뻥치지 마.
진짜로.
아니 어떻게 비리지 이렇게?
뜨거.
괜찮아?
어.
자 먹어볼게요. 쌀국수를 먹는지 고수를 먹는 건지 모르겠어 씨.
면이 솜사탕인데? <laughs> 그 입에서 녹네. 근데 나쁘지 않을지도?
아니야. 왜 이렇게 잘 먹어?
레몬 맛. 이거 진짜 신기하다.
국물이 레몬 맛인데?
아니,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여기에 있는 쌀국수랑 여기에 있는 쌀국수랑 맛이 달라. <laughs> 쌀국수 이거 두 번 퍼먹었는데 두 번이 맛이 달라.
아, 왜 내 그릇에 올려? 내가 다 먹었는데 지금.
오빠 국물 한번 떠먹어봐. 레몬 맛이 나. 되게 상큼한 레몬 맛이 나.
맛이 나지.
상큼해?
원래 이런 맛이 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 면에서 레몬 냄새. <laughs>
고기가 그나마 괜찮아.
어?
와, 이걸 어떻게 먹고 있는 거지, 너희?
내가 봤을 때 푸린이가 고수의 역리를 건드렸어.
와, 이걸 어떻게 먹고 있는 거지, 지금?
내가 아까 처음 먹었을 때 거기였거든? 근데 맛이 여기 부위별로 달라.
야, 한 음식에서 두 가지 맛을 냈나봐. 요즘 피자들도 한 판이 아니라 부위마다 다르잖아, 맛이.
이뽀 선생님 그는 대체.
트렌드하네.
반반 피자 대신에 반반 쌀국수네?
심지어 이건 비려. 왜 비리지?
근데 뭔 음식인지 알아? 양쪽 다 맛없어. 이거 미쳤다, 진짜.
와, 국물 존나 신기하다. 딱 먹는데 뜨겁거든? 레몬 맛 나면서 상큼해. 와, 존나 신기하다.
네.
어? 콧구멍 3개다.
콧구멍으로 넣었다.
뭐야, 존나 잠깐. 무슨 맛이야? 잠시만.
굉장히 엄청나게 신기하지?
근데 양기야, 너 왜 이렇게 잘 먹냐?
그러니까.
나는 괜찮은데?
너 아구 이뻐냐?
<laughs> 나 이거 왜 괜찮지?
너 이제 이뻐 투입.
욕하지 마.
욕하지 마. 너 이뻐한테 이거 클립 간다.
짜!
아, 잘 먹었다. 아.
아.
10점 만점 중에 7점입니다. 맛은 났어요. 무슨 맛을 내려는지는 알겠어. 그치만 그 외에 왼쪽과 오른쪽이 맛이 다르다.
그러면 한 면 한 면마다 점수를 평가해주세요.
아, 그쵸. 이쪽 오른쪽은 좀 심했어요. 그 고수존.
거기야 완전 고수전.
고수를 지려요, 여기가.
고수상은 몇 점이죠?
아, 고수 한 3점 정도. 그럼 왼쪽 노고수존. 여기 좀 밍밍해. 밍밍하면서 레몬 맛이 나요. 이 친구가 대박이에요.
네? 아, 이 친구, 네.
이 친구가 진짜 지려요, 진짜.
어땠는데요?
밍밍한데 매워요. 그리고 마지막 맛은 비려요.
몇 점이지, 얘는?
얘 1점 못 먹겠어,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양견이가 분말 스프가 덜 섞인 거지, 여기가
아,
아, 아까 뭐 넣은 거?
뭐 넣었어, 너?
안 넣었어?
아, 이게 국물이 분명히 쌀국수는 맑은 국물이어야 되는데 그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찌개?
맞아, 돼지국밥.
돼지국밥! 저 돼지국밥도 따로 먹거든요. 밥에 그 점도 녹아나는 게 싫어가지고.
근데 문제는 밥을 좀 말고 1시간 있는.
그리고 이거는 평가할 수가 없어요. 무슨 맛인지. 살면서 처음 먹어본 맛이라서.
그래도 이번 신경을 많이 써줬어. 원래 메인 요리만 하거든.
나 그냥 신경을 안 썼으면 좋겠어. <laughs> 왜 신경을 쓰는지 모르겠어. 메인 요리 하나만 할 것이지.
일단 분말은요, 엄마들이 국물 낼 때 쓰는 멸치 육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게 맛이 좀 괜찮았던 것 같고요. 저는 솔직히 따뜻해서 좀 먹을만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냉이었다면 저는 진짜 못 먹었을 것 같고요.
나 집에 갔어, 냉이었으면.
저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고기는 불고기 한우여서 그래도 고기 맛이 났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다는 거예요, 안 좋다는 거예요?
힘들었어요.
근데 고기가 진짜 웃긴 게 뭐냐면 처음 딱 먹었을 때 고기 괜찮았거든? 한 5분 지나니까 갑자기 고기가 이상했어요.
제가
상큼해. 그러니까 열심히 드신다고 이게 내가 무슨 맛을 표현해야 될지 몰라서 계속 먹어보고 있었던 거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무슨 맛일까? 여기는 뭐지? 너무 신기한 맛이었어요. 왜냐면 고기에 상큼한 맛이 나지? 어디선 고수 맛이 나고 어디선 고수 맛이 안 나지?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돼? 먹어봐야지. 어떻게?
저는 얘네들이 신기해요. 이렇게 막 여러 좋은 말을 많이 해줬는데 맛없었어요. 그냥 맛이 더러웠어요. 이게 진짜 이렇게 표현을 하자면 그냥 진짜 이게 뭐 고기가 괜찮았다는데 이렇게 맛없는 고기를 처음 먹어봤고요. 아니 고기에서 진짜 그 화나는 맛이 나요. 그리고 저는 사실 이게 요리인지도 몰랐어요.
와, 씨.
약간 양파들의 약간 장례식.
<laughs> 화면 전환 뿅!
방종호이 이 데이트 하나요?
집에서 원신할 건데.
아, 집 가서 할 게 많아.
나 밥 먹고 싶은데.
<laughs>
야, 뭐, 아니, 모자라?
밥 비벼줘?
아니, 아 씨발 밥!
아, 잠 기다려봐. 아, 모자라.
밥 먹고 싶다고 밥!
아니, 모자라 말하지 그랬어.
이게 어떻게 밥이야!
해츄!
맞아.
그래, 끝내자.
끝내자. 힘들다.
아, 너가 치워 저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아까 계속 치웠는데.
나도 맨날 그랬어.
끝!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요, 재밌었니? 아, 그래, 그래. 조심히 가고. 그, 가기 전에 한마디씩만 하고 가라. 그, 좋아요는 눌렀니? 구독도 눌러줘라. 믿는다.